인적쇄신 1차분입니다. 과거와의 단절에 저항하고 당을 탄핵의 바다에 밀어넣고 있는 나경원, 윤상현, 장동혁 의원, 송언석 대표는 스스로 거취를 밝히십시오. 두 번째, 국회의원 전원은 계파활동 금지 원칙에 서약서를 제출하십시오. 20일 날 의총을 한다고 하는데 그 자리에서 의원 107명 전원은 계파의 이익을 추구하는 계파 활동을 근절하고 당의 분열을 조장하지 않겠다는 것을 결의하고 그리고 그 서약서를 국민께 제출하십시오. 이상입니다.
국민의힘 현직 의원들이 극우 성향 유튜버를 초대한 행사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과 부정선거론을 공개적으로 옹호했습니다. 탄핵의 바다를 건너자는 국민의힘 혁신위원회와 달리 실제 국민의힘은 반대의 길을 가는 모습입니다. 김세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민의힘 장동혁 의원이 보수 유튜버와 함께 주최한 토론회 신우파의 길. 대통령 탄핵에 찬성한 의원들을 정치적 전응하라고 비난한 심규진 교수, 극우 성향 한국사 강사 전한길 씨 등이 참석했습니다. 차기 당대표 선거 출마설이 도는 장 의원은 당내 인적 쇄신론을 겨냥한 듯 동지애를 강조했습니다.
정당은 그 방향을 보고 함께 가는 사람들끼리 모여있는 집단입니다. 따라서 동지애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젠 윤상현 의원이 주최한 탄핵 반대단체 출범식에 송언석 비상대책위원장, 유상범, 김은혜 의원 등 국민의힘 지도부를 비롯해 친윤계 의원들이 총출동했습니다. 역시 극우 성향 유튜버들이 함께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이 더위에 에어컨 없는 곳에서 지금도 구치소에 갇혀 계십니다.
국민의힘은 소속 의원 행사에 지도부가 가는 게 원칙이라고 해명했지만 비판이 터져나왔습니다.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는 윤어게인, 부정선거 음모론이 합리적 보수를 지향하는 국민의힘 정신에 맞다고 생각하는지 묻고 싶다고 직격했고, 김성태 전 의원도 이렇게는 혁신이 불가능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여전히 윤석열 측근 영향력에 있는 그 세력들이 당을 지배하고 있고 그들이 말하는 핵심 어떻게 우리 국민들이 수용할 수 있겠느냐.
여기에 친한계와 친윤계 사이 계파 갈등은 법적 소송으로 번지며 막장을 치닫고 있습니다. 친한계 김종혁 전 최고위원이 지난 대선 당시 당 지도부가 한덕수 국무총리를 지원하기 위해 당비 160억 원을 날렸다는 소문이 사실이냐고 공개 질의하자 권영세 전 비대위원장이 고발하겠다고 응수했습니다.
이제는 탄핵의 바다를 건너자는 일각의 목소리도 있지만 국민의힘 주류 세력이 이른바 윤어게인 행보를 이어가며 혁신의 길은 멀어지는 모습입니다. MBC 뉴스 김세영입니다.
부정선거 음모론을 주장하며 입국한 한국계 미국인 교수 소식 어제 전해드렸죠. 오늘은 한 강연회에 연사로 참석하려 했는데 행사 자체가 취소됐습니다. 대신 극우 성향 유튜브 방송에 나와 황당한 주장들을 늘어놨는데 증거가 뭐냐는 말엔 제대로 된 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동경 기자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지지자들의 환영 속에 입국한 부정선거론자 모스탄 미국 리버티대 교수. 오늘은 한 극우 성향 유튜브 방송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대한민국을 구하라는 하나님 계시를 받고 입국했다는 탄 교수. 그의 입에선 등장인물이 김문수로 바뀐 케케묵은 부정선거론이 반복됐습니다.
그 어떤 속 내용은 선관위에서 감추고 있죠. 그 증거들이 우리가 그 자신 있게 김문수가 이겼다라고 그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이재명 대통령의 강력범죄 연루설 근거에 대해선 국민의 간증이 쌓여있다는 황당한 설명만 내놨습니다.
Korean citizens have uncovered testimonial and circumstantial and material evidence of what has happened.
해당 사안은 2022년 검찰 수사와 재판으로 여러 차례 허위임이 확인된 주장입니다. 악의적 가짜뉴스가 되풀이됐을 뿐인데도 이들 유튜버들은 한껏 기세가 올랐습니다.
모스탄 대사가 국제사회, 미국 조야에서의 우려를 전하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명운동을 전하지 않을까.
미국 정부는 좌시하지 않을 것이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회복을 위해서 나설 것이다.
여기에 일부 보수단체들은 탄 교수를 명예훼손 혐의로 고발해 경찰 수사를 유도하면서 정치적 쟁점화까지 노리는 모습입니다.
When you announce in the legislature what the result of a court case is going to be.
모스탄 대사를 긴급 체포해서 강제 수사로 진상을 규명하기 바랍니다.
탄 교수 측은 방한 기간 강연과 연설로 대중들과 접촉을 늘리려 하고 있지만 반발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서울 여의도 헌정회관에선 민경욱 전 의원 주최로 열릴 예정이던 대선 부정선거 보고회가 시작 직전 취소됐습니다. 탄 교수가 연사로 초청된 사실이 알려지면서 헌정회 측이 대관을 취소한 겁니다.
무슨 이렇게 질서가 개판이에요. 그 시대로 다시 가고 있어. 뭐야 이게 진짜.
서울대 교수회관에서도 보수단체 초청으로 강연을 하려 했지만 뒤늦게 한 대학 측이 대관을 취소한 상황. 이에 대학 정문 앞에서 강연회를 열려 했지만 대학생들이 거세게 반발하면서 충돌이 빚어졌습니다.
민주주의와 직선제를 쟁취하기 위해 싸워왔던 곳이 바로 이곳 서울대학교입니다. 정문까지 쳐들어와 극우 집회를 여는 게 말이나 됩니까?
탄 교수는 내일은 윤 전 대통령을 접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윤 전 대통령 대변인도 탄 교수의 접견을 구치소와 논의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MBC 뉴스 이동경입니다.
우리나라 대통령 선거가 부정선거였다고 주장해온 한국계 미국인 모스탄 교수에 대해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경찰은 시민단체 자유대한호국단이 모스탄 교수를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 혐의로 고발한 사건을 서울경찰청 사이버수사 2대에 배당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일기 때 국제형사사법 대사를 지낸 모스탄 교수는 한국에서 부정선거가 이뤄졌다는 음모론 주장을 거듭 펼쳐왔습니다.
And he declared martial law in order to try to seize evidence in regards to the election cheating that he believes has run rampant.
또 지난 2월 미국 워싱턴 내셔널 프레스클럽에선 이재명 대통령과 관련한 가짜뉴스를 공개적으로 언급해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Lee Jae-myung, as a youth, was involved in gang raping and
이 대통령이 소년 시절 강력범죄를 저질러 소년원에 수감돼 중고등학교에 진학하지 못했다는 주장인데 완전한 허위 사실입니다. 자유대한호국단은 지난 8일 대한민국 국가지도자의 공적 위상과 국민의 신뢰에 직결되는 중대한 사안이므로 신속한 사실 확인 및 수사가 필요하다며 탄 교수를 고발했습니다.
이 허위 발언이 국내외로 확산되며 온라인상에 재유포되고 있으며 일반 국민들이 이를 무비판적으로 공유했다가 2차 유포자로 처벌받는 상황이 현실화될 수 있다는 점에서 방치할 경우 매우 심각한 사회적 피해가 우려됩니다.
이런 논란 속에 모스탄 교수는 어제 윤석열 전 대통령 지지자들의 환호 속에 인천공항으로 입국했습니다. 당초 서울시는 탄 교수를 북한인권 서울포럼 기조강연자로 초청했다 논란이 일자 급히 제외했고 특강이 예정돼 있던 서울대도 교수회관 대관을 취소한 바 있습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 극도로 악의적인 가짜뉴스와 부정선거 음모론을 주장해온 외국인이 입국했는데요. 이런 인사를 섭외해 초청한 건 다름 아닌 서울시였습니다. 이재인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오후 붉은색과 노란색 풍선을 든 윤석열 전 대통령 지지자들이 인천공항에 모였습니다. 태극기와 성조기도 들었습니다. 대표적 부정선거론자 모스탄 리버티대 교수를 환영하기 위해서입니다. 탄 교수는 입국하자마자 허무맹랑한 주장을 늘어놨습니다.
Here in South Korea, so many important institutions have been impacted by communists.
탄 교수는 트럼프 행정부 1기 때 국제형사사법 대사를 지낸 인물입니다. 최근에는 중국이 배후인 부정선거가 한국에서 반복되고 있다는 식의 주장을 줄기차게 하고 있습니다.
And he declared martial law in order to try to seize evidence in regards to the election cheating that he believes has run rampant.
지난달 한국의 정권 교체 이후에는 기자들 앞에서 더 황당한 주장도 내놨습니다.
Lee Jae-myung, as a youth, was involved in gang raping and murdering a young lady, and as a result was put in juvenile detention and therefore was not able to attend junior high and high school.
이미 2022년 대선 당시 검찰이 허위로 확인한 내용입니다.
Is there any follow-up?
이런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인사를 애초에 초청했던 건 서울시였습니다.
What's going on about that?
내일로 예정된 2025 북한인권 서울포럼에서 기조 강연을 해달라고 지난달 요청했습니다. 이후 이 대통령 관련 발언이 공개되며 논란이 커지자 서울시는 부랴부랴 탄 교수를 강연에서 제외했습니다. 서울시 측은 북한 전문가라고 해 섭외했고 문제 발언을 인지해 초청을 철회했다고 해명했습니다. 내일 특강이 예정돼 있던 서울대도 교수회관 대관을 취소했습니다. 서울대는 교육과 연구에 지장을 초래할 것으로 예상돼 취소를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특강을 주최한 보수단체 트루스 포럼은 일방적 취소라며 내일 저녁 서울대 정문에서 탄 교수 간담회를 대신 열겠다고 했습니다. 서울시가 초청을 뒤늦게 취소했지만 탄 교수의 항공권 취소 수수료 등 120여만 원은 서울시가 부담하게 됐습니다. 탄 교수의 항공권과 체류비 등을 서울시 대신 누가 지원했는지 아니면 자비로 온 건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탄 교수는 입국 후 은평제일교회라고 적힌 차를 타고 공항을 떠났는데 탄 교수 지원 주체가 누구냐는 MBC 질의에 교회 측은 아는 바 없다고 답했습니다. MBC 뉴스 이재인입니다.
지난 8일 윤상현 의원에 이어 이번엔 임종득 의원의 국회 사무실 압수수색이 진행됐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긴급 공지를 받고 임 의원 사무실로 달려갔고 영장을 발급한 서울중앙지법 앞에서 규탄대회를 열기도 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에 대한 수사가 본격화되자 다음은 또 누구일까 전전긍긍하는 모습입니다. 공윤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채상병 특검이 임종득 국회의원 회관 사무실에 진입한 지 20여 분 뒤 송언석 원내대표와 나경원 의원 등 국민의힘 의원 20여 명이 속속 임 의원 사무실 앞으로 모여듭니다. 압수수색이 시작되자마자 송 원내대표가 의원 전원에게 긴급히 모여달라는 공지를 보냈기 때문입니다. 국민의힘은 이번 강제 수사를 명백한 야당 탄압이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대통령실 근무할 때 사용했던 PC든 노트북이든 거기 가서 압수수색을 해야만 할 것입니다. 정치 보복성 압수수색은 즉각 중단하시고.
오후엔 서울중앙지법으로 몰려가 규탄대회를 열었는데 원내대표의 전원 참석 요청에도 10여 명의 의원들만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관련성도 없는 영장을 남발함으로써 대한민국 의회를 괴멸시키고 이재명 정부의 일당 독재를 완성시키는 일 멈춰줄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들은 특검의 압수수색 등 강제 수사가 또 다른 의원들에게도 확대될까 불안한 속내도 내보였습니다.
국회를 향한 무리한 압수수색이 반복된다면 이것은 입법부에 대한 조직적인 압박이자 국민의 대표를 향한 공권력의 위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만 국민의힘은 영장이 발부된 적법한 수사를 막으려는 것이 아니라 과잉 수사에 대응하는 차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정당한 수사를 야당 탄압과 정치 보복으로 호도하며 방해하지 말고 2년여간 진실을 덮은 책임을 순직 해병 유가족과 국민께 사과하라고 비판했습니다. MBC 뉴스 공윤선입니다.
어제 국민의힘 지지율이 19%로 떨어졌다는 여론조사 결과를 전해드렸는데요. 어제와 다른 조사에서도 연일 10%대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심지어 그동안 보수 텃밭이라고 불렸던 대구 경북 지역에서 이재명 대통령 지지율이 절반을 넘는 55%를 기록하는 등 큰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론조사를 조사하다 여론M에서 장슬기 데이터 전문 기자가 정리해드립니다.
여론엠이 꼽은 첫 번째 키워드는 70% 가능할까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취임 이후 나온 30여 개의 여론조사를 분석해봤더니 이 잘하고 있다는 평가는 60% 중반대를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모든 지역에서 긍정평가가 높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 지난 선거에서 20% 초중반대에 득표를 했던 이 대구 경북 지역에서도 절반 가까이가 잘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번 주 한국갤럽 자체 조사에서도 대구 경북에서 55%의 긍정평가가 나왔죠. 다만 지지율에 큰 변화가 없던 다른 지역들과 달리 이 대구 경북의 경우 긍정평가가 약간 하락세인데요. 취임 직후에는 허니문 효과로 50% 중반대까지 오르기도 했지만 이 부정평가와 잘 모르겠다, 최근에 동시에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이 잘 모르겠다에 머물고 있는 돌아선 민심을 다시 붙잡는 것이 이 대통령의 지지율 숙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19%입니다. MBS와 갤럽에서 연이어 10%대를 기록하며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이 국민의힘 이야기인데요. 22대 국회 개원 이후 약 680여 개의 여론조사를 모아 분석해 봤을 때 국민의힘 7월 둘째 주 지지율은 23.2%입니다. 12.3 계엄 직후보다 낮은 수준인데요. 22대 국회 개원 이후 최저치인데다가 미래통합당에서 당명 변경한 직후인 5년 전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특히 국민의힘의 정치적 기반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대구 경북과 부산, 울산, 경남 지역에서도 지지율이 빠지고 있는데요. 각각 선거 직전과 비교해서 16%포인트와 14%포인트 내려왔고요. 부산, 울산, 경남에선 아예 민주당과 지지율이 뒤집혔습니다. 심지어 보수세가 강한 고연령층에서도 민주당이 앞서고 있는 상황인데요. 주목해야 될 건 상대적으로 이 정치적 지향이 뚜렷한 고연령층에서 지지정당이 없거나 잘 모르겠다는 이 무당층 규모가 상당히 커졌다는 겁니다.
이게 사실 선거 직후에는 패배한 정당 지지층이 조금씩 드러내기를 꺼려하는 경향이 있죠. 정부 여당이 큰 실책을 하는 거를 기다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안에서는 혁신 갈등, 밖에서는 특검 공세, 사면 초과 상황인 국민의힘 지지율에 변화가 찾아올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MBC 뉴스 장슬기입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의원이 당 혁신위원회를 향해 정면으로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장 의원은 오늘 SNS에 느닷없이 윤 대통령과의 단절을 당헌 당규에 넣겠다고 한다며 특검이 무리하게 전직 대통령을 재구속해도 말 한마디 하지 못하면서 더 이상 절연할 것이 남아있기라도 하냐고 거세게 비난했습니다. 윤희숙 혁신위원장은 윤 대통령 부부의 전횡을 바로잡지 못했다. 탄핵에 직면해 국민 눈높이에 맞는 판단을 못했다면서 지난 과오를 당헌 당규에 적시하는 방안을 추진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해 장 의원은 언제까지 사과만 할 거냐며 손가락 하나만 다쳐도 남 탓하며 내부 총질하는 우리 당의 못된 습성을 뜯어 고쳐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장 의원의 입장이 눈길을 끈 건 최근 전당대회를 앞두고 당 안팎에서 거론되고 있는 소문 때문입니다.
친윤의 주류라고 하는 이른바 구주류라고 하는 분들이 그 동아일보 칼럼 보면은 이제 한 5, 60명 정도 초재선 그룹들이 있다는 이제 분석이 나오더라고요.
예, 있죠.
그럼 그분들이 결국은 장동혁으로 컨센서스를 형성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제가 알기로 여러 데 재선급 의원들이 모여가지고 이번에 장동혁으로 밀어야 된다.
그 흔히 말하는 언더 찐윤임인다.
그렇습니다.
이른바 언더 친윤으로 일컬어지고 있는 당 주류 세력이 장 의원을 당권 주자로 낙점했다는 건데 장 의원 본인도 최근 한 유튜브 방송에서 여러 의원들께서 당대표 출마를 많이 권유하고 있다며 출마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그래도 당을 위해서 뭔가 희생하고 제가 할 역할이 있다면, 그 필요한 역할이 있다면 그 역할을 해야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혁신위원장으로 지목됐던 안철수 의원은 권성동, 권영세 의원에 대한 인적 쇄신을 요구하다 불발되자 위원장을 사퇴했던 상황. 후임자로 지명된 윤희숙 위원장은 그보다 강도가 낮은 당헌당규 개정을 언급했지만 이조차도 받아들일 수 없다는 반발이 당 주류에서 나오면서 혁신위의 쇄신 작업이 시작도 하기 전에 암초에 부딪혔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올해 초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을 막겠다며 극우단체들과 함께 한남동 관저 앞으로 몰려갔던 국민의힘 의원 45명. 기억하실 텐데요. 그런데 이들 역시 특검 수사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지적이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공천 개입 문제로 압수수색을 당한 윤상현 의원 외에도 수사를 받을 의원은 더 늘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김상훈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지난 1월 6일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1차 체포영장 기한이 만료되던 날 서울 한남동 대통령 관저 앞으로 국민의힘 의원 45명이 몰려들었습니다. 최근 압수수색을 당한 윤상현 의원과 출국 금지된 김선교 의원, 대선 후보 경선에 나섰던 나경원 의원은 물론 현재 원내대표인 송언석 의원도 있었습니다.
불법적인 체포영장의 집행에 대해서는 단호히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문제점을 지적하고.
당시 윤 전 대통령의 체포를 막아섰던 의원들은 6개월이 지난 오늘은 서초동 아크로비스타에도 법원 앞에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 시각 국민의힘 의원총회에 참석해 자신들을 향해 조여오는 특검의 수사망에 머리를 맞대야 했기 때문입니다.
압수수색이라든지 출국 금지라든지 정치 특검의 부당한 야당 탄압, 정치 보복에 대해서 우리 당 모든 의원들이 행동을 함께하도록 제안을 드리고.
하지만 국민의힘 안에서조차 관저 앞에 몰려갔던 45명의 의원들이 특검 수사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내란 특검이 지금 시작됐지 않습니까?
네.
특검 수사 대상에 오를 수도 있는 인물입니다. 청산의 대상은 45 플러스 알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국 혁신당도 특검 수사로 고구마 줄기처럼 혐의가 나와 국민의힘이 위헌 정당인 게 밝혀질 것이라고 공세 수위를 높였습니다.
계엄 당일 윤 대통령과 통화한 추경호, 나경원 의원, 윤석열 체포를 막겠다며 관저로 달려간 의원들 줄줄이 포토존에 설 것입니다.
민주당도 왜 비정상적인 방향으로 당이 운영됐는지부터 자성해야 한다며 윤 전 대통령과 국민의힘을 통째로 비판했습니다. MBC 뉴스 김상훈입니다.
인적 쇄신을 거부당했다며 혁신위원장직을 사퇴하고 당대표 출마를 선언한 안철수 의원에 대해 쇄신의 대상으로 지목된 소위 쌍권 지도부가 반격에 나섰습니다. 서로가 인적 청산의 대상이라고 지적하는 게 이어지는 가운데 당내 갈등은 확산되는 분위기입니다. 이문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쇄신 대상으로 지목된 권영세, 권성동 의원은 불쾌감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먼저 권영세 전 비대위원장. 당대표 출마를 선언한 안철수 의원을 향해 자신의 이익 추구를 개혁인 양 포장하며 당을 내분으로 몰아넣었다며 이런 사람이 지도자가 되면 당은 내분에서 헤어나오지 못할 것이라고 비난했습니다. 권성동 전 원내대표도 자리 욕심에 매몰돼 쌍권을 표적으로 인적 청산을 외쳤을 것이라며 안 의원이야말로 혁신의 대상이라고 되받았습니다. 쌍권의 맹공에도 안 의원은 청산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인적 쇄신부터 사실은 시작해야죠. 그래야지 국민들이 아, 우리 당이 바뀌려고 한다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요.
대선 패배, 혁신위 자초까지 이어지면서 국민의힘은 온종일 술렁였습니다. 인적 청산을 거부한 송언석 비대위원장은 최대한 말을 아꼈지만 당 지도부는 안철수 의원의 진정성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그만둔 데 멈추지 않고 당대표 출마를 선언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무엇을 위한 사퇴였는지가 저희는 좀 알 수는 없습니다.
반면 5대 개혁안을 제안했다 친윤 지도부에 가로막혔던 김용태 전 비대위원장은 당내 주류 기득권들이 똘똘 뭉쳐 인적 쇄신을 하지 않기 위해 반작용을 하고 있다고 지적했고 당대표 출마를 선언한 조경태 의원은 청산 대상이 더 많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때 한남동 관저로 몰려갔던 의원들이 계시잖아요. 청산의 대상이 저는 대폭 늘어날 수도 있다.
다시 혁신위원장을 선임해 혁신의 동력을 살려보겠다는 국민의힘. 그러나 친윤과의 절연을 거부한 당 지도부가 국민의 눈높이를 맞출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MBC 뉴스 이문현입니다.